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사 년도 유월 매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이십사 년도 전반기 총 매출 보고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가죠. 이십사 년도 유월 매출 시간권, 어, 몇 시간 몇 시간 정해서 구매를 하고 사용하는 시간권이 오백오십오만 원입니다. 매출이. 그리고 기간권 사 주 동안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이죠. 칠백삼십구만 원의 매출이 올라갔습니다. 다음에 정액권 오십 시간 또는 백 시간 단위로 구매를 해서 사용시간을 차감하는 정액권 상품이 육백구십팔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사물함 육십이만 팔천 원의 매출을 올렸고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 유월달 매출 총합은 이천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천만 원은 넘겼죠. 그런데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이천오십사만 팔천 원 이십사 년도 유월달 매출 총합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달까지 전반기 매출 총합을 밝혀드리자면 일월달이 천오백구십일만 오천 원, 이월달이 천사백십육만 구천 원, 삼월달이 천구백사십칠만 사천 원, 사월달이 이천이백구십이만 팔천 원, 오월달이 천이백구십삼만 이천십 원, 유월달이 이천오십사만 팔천 원, 토탈 일억 오백구십육만 육천십 원입니다. 전반기가 대략 일억 육백만 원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스터디카페 매출이요, 희한하게 일월부터 유월달 매출 총합과 또 칠월부터 십이월달 매출 총합이 거의 흡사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추세대로 간다면 저희 이잼스터디카페 마포 망원점 이십사 년도 연매출은 이억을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은 스터디 카페 매출 트렌드가 좀 바뀌어가지고요. 과거에는 이월 달이 설날도 끼고 졸업 시즌이고 그래서 제일 매출이 낮았는데 요즘은 오월 달하고 십이월 달이 가장 비수기입니다. 오월 달은 부처님 오신 날이고 십이월 달은 크리스마스인데 그 중생구제하러 오신 부처님과 또 인류를 구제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탄생한 달이 제일 매출이 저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래요. 아니, 부처님하고 예수님은 왜 스터디 카페는 구제 안 해주시나 <laughs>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오월 달하고 십이월 달이 지금은 가장 비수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입시하고도 관련이 있지만 스터디 카페가 또 일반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취직 시험 이런 시험과도 좀 밀접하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 바뀌거나 그러면 좀 매출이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이십사 년도 일월부터 유월 달 매출 총합은 일억 오백구십육만 육천십 원이고요. 이십사 년도 유월 달 매출은 이천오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거 여러분에게 보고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가 케이아이씨씨 한국정보통신의 매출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위 변조가 불가능합니다. 이 자료에 약 오 퍼센트를 더한 금액이 스터디 카페의 월 매출 총액입니다. 스터디 카페의 매출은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카드 매출이고 오 퍼센트는 키오스크에 직접 현금을 투입하는 현금 매출입니다. 따라서 케이아이씨씨 한국정보통신의 자료에 오 퍼센트 정도를 더하면 그달의 총 매출 금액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듯 매출 자료와 영업 활성화를 확인하시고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는 서울 마포구 월드컵로 백삼십이 와이케이 빌딩 사 층 오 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층당 삼십 평씩 두 개 층 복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라도 스터디 카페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오셔서 견학하시고 저희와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지하철 육 호선 망원역과 마포구청역 사이에 있사오니 어느 역에서 내리시든 도보로 십 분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 빌딩 전경은 지금 나가는 사진이오니 보다 손쉽게 찾아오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